안녕하세요. 미국 캘리포니아 LA 근교에서 전자 스크래핑 취미로 하고 있는 저 제임스라고 합니다. 제가 급하게 비디오를 켰어요. 잠깐만 이렇게 좀. 제가 통신 장비 설치 회사를 한 20몇 년간 했는데, 20년 넘게 했는데, 이제 그게 이업이요. 바쁠 때는 직원 한 60명, 80명까지도 있어갖고, 또 없을 때는 2명, 3명 있어야 할 때도 있고, 이게 잡이 up and down이 굉장히 심해요. 프로젝트에 따라서 나오는 거니까. 근데 이제 만약에 제가 타주까지 다 이제 installation 일을 다 했으면 사실 opportunity가 굉장히 많았거든요, 기회가. 근데 저는 그 관리하고 그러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그냥 요 캘리포니아 하고 이렇게 서부 West Coast area만, 여기서부터 이제 샌디에고부터 저 시애틀까지 해안가 끼고선 이제 거기만 이제 담당을 하겠다고 해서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신 일은 제가 한 30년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한 것 같아요. 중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프린터 뭐 렌탈, 수리, 수출 뭐 이런 업무도 있었고, 컴퓨터 수리 업무도 있었고, 네트워킹 일도 있고, 뭐 이제 copier 했었고, 중간중간 시간 날 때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해 놓고 직원들이 그냥 운영하시고, 이제 그 팬데믹 때, 그 코로나 때 싹 정리하고 이제 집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그냥 저 혼자만의 이 사무실 꾸려가지고 하고, 통신일은 어차피 뭐 직원들이 올 필요 없으니까 집에 외부에서 이제 직접 현장으로 출근하는 거니까. 이제 프린터하고 이 컴퓨터 쪽은 사양이에요. 점점 웹사이트 오다도 줄고 뭐 통신일만 하고, 요즘 통신일에 더 많이 주목하고 있고 근데 뭐 얼마 전에 제가 취미가, 뭐 비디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취미가 좀 생겼어요. 이렇게 처음에는 부수는 재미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모으는 재미가 같이 생겼어요. 사실 처음에 관심이 있었던 거는 그 사금 캐는 거, <laughs> 뭐 금 얘기 따라 처음에 모래사장에서 이제 metal detector 가지고 이게 뭐 이런 귀금속 찾는 거 이런 거 보기 시작하다가 그게 사금 찾는 걸로 알고 있으면 이제 이동을 하더니 이제 <laughs> 알고 있으면 이렇게 뭐야 그 보드에서 금 추출하는 걸 이렇게 넘어왔어요. 이게 보다가 저도 이제 카트머신이나 이런 뭐 고장난 전자제품들이 많으니까 컴퓨터도 그렇고 그냥 몇 번 부셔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시간도 잘 가고 막 스트레스도 풀리고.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제 목표가 44컨테이너로 하나 가득, 대략적으로 박스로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요 정도 박스 사이즈로 한 500, 한 600쪽 박스 정도 들어갑니다. 이게 30, 45 by 높이가 45, 그 다음에 길이가 60, 너비가 45 정도 되겠네요. 40 정도. 이 사이즈 박스 맞죠? 지금 뭐 몇 박스 모았는데, 자, 그래서 어쨌든 통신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거 통신 장비에서 추출한 이런 서플라이들을 보드나 파워 서플라이, 각종 커넥터들 이런 거를 접할 기회가 많고 이렇게 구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 현장 매니저한테 내가 요즘 이런 취미가 생겨서 근데 이거 철거한 거 좀 내가 가져가도 되냐 그랬더니 상관없다 하더라고요. 가져가라고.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자, 파워 서플라이, 제 작은 파워 서플라이거든요. 이게 델에서 나온. 자, 그 다음에 이제 큰 파워 서플라이 세 개가 있고요. 자, 큰 파워 서플라이에 보시면 이건 오픈을 제가 안 했어요. 그냥 그대로 그냥 저기 뭐야, 보관하려고. 그 커넥터의 금도금 보이시죠? 굉장히 보면요, 지금 굉장히 샤이니하고 도금이 두껍고, 이건 도금이 아니고 그냥 아예 그냥 금 자체 같아요. <laughs> 느낌에 모르겠어요. 도금이겠지만. 그리고 이제 커넥터 핀 보이시죠? 골드도금. 이 안에 뭔가가 또 많겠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3개 하고 작은 파워 서플라이에도 금 커넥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20개 이제 이달 제가 통신 쪽 일이 23일, 12월 23일부터 1월 3일까지는 휴가 시즌이어서 일 아무도 안 해요. 그 전에 저희가 철거해야 되는 장비가 몇 대 더 있는데 철거하고 또 이제 며칠 전에 파워 작업을 이제 500W짜리 끊어가지고 베이 하나를 새로 세운 게 있는데 이제 그거 또 작업해야 되고. 저는 현장에 일을 잘 안 나가거든요. 요즘 나가요. 왜냐면 뭐 저도 일이 한가하고 프린터 쪽 일도 없고, 컴퓨터 쪽도 일도 없고, 저 형님이 자꾸 CCTV 쪽에 일을 줄 테니까 나 하라는데, 아, 싫어요. 식구랑 뭐 이렇게 일 엮여서 하는 거 피곤합니다. 정말 피곤해요. 특히나 저희 형님하고 저는 성격이 완전 정반대라서, 저 형님 CCTV 설치 회사 좀 크게 하시는데 저랑 정반대예요. 성격이. 꼼꼼해요, 사람이. 네, 저는 좀 덤벙덤벙대고 좀 얼렁뚱땅인데, 그래서 일하면 피곤해요. 일이나 해라. 일이 꽤 컸던 것 같더라고요. 그 몇만 스퀘어 피트 되는, 예, 뭐 채널 굉장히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뭐 저쪽에서 뭐 프로젝트를 딱 보여주는데 한 20만 불짜리 잡이라고 저보고 하청 받으라고 됐다. 그래서 <laughs> 예, 뭐 이렇게 그래서 자, 요거 그래서 제가 이렇게 40부터 모으는 게 이제 목표인데 한 20, 늦어도 27년 말까지, 뭐 가능하면 26년 말까지 해보고 싶은데 이제 글쎄요. 한 다음 달, 그러니까 20, 조금 더 배우고 나서요. 아직 사업자로 전환하는 생각은 아직은 있긴 있는데, 생각 중이에요. 근데 이제 좀 제가 서치를 해보니까, 리서치 해보니까는 그냥 그 파워보드는요, 일반 저처럼 이렇게 취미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미국 중부나 이런 쪽에도 특히 지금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사서 모으려고 해요. 이제는 저도 대충 가격, 시장 가격을 좀 알고 나고 하면은 사서 모아서 그럼 뭐 26년도 한 중반쯤부터 시작을 해볼까 하니까, 그러면 이제 속도가 빨라지겠죠? 모아지는 속도가 내가 직접 부수는 것보다. 그래서 그때까지 이제 시장 가격을 좀 다 파악을 하고, 굉장히 저도 많이 공부 중입니다 지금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요거 일단 복싱을 할 거예요. 해서 일단 제 뒤에 뒷마당에 텐트를 큰 걸 쳐놨거든요. 거기에 컨테이너 2대 분량이 들어가요. 거기 프린터도 몇백 대가 있고 막 그런데, 네, 거기다가 이제 이걸 제가 쌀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말씀드렸다시피 요놈들, 아이고, 근데 이걸 다 박스에 넣는 게 너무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아이고, 그래서 고민인데, 뭐, 뭐 너무 무거워서 못 들 수도 있겠는데. 일단은 보드. 아, 이것도 보여드렸나 제가? 자, 이거 보드 한 박스 제가 이미 이 통신장비 보드 이제 또 한 박스를 제가 이미 넣었거든요. 이제 만들어서 저기 넣고 또 모여가지고 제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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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박스 이제 포장해서 넣으려고 하는데요. 통신장비 보드예요. 이건 장난 아니게 있어요. 자, 좀 보여드릴게요. 얘는 지금 이 장비, 통신장비 보드가요. 품위가 이제 그레이드가 A, B, C로 나누는데, 그러니까 high, low, mid, low로 나눠요. 이것도요. 하이는 뭐 10불에 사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건 이제 군도 작은 애들이고, 그래서 규모 있게 하는 것들은 15불에서 18불까지 내더라고요. 이게 그 top grade에 해당하는 보드예요. 보시면은 지금 다 보이시죠? 다 금 플레이팅이에요. 뒤편은 더 심합니다. 보시면은 다 금 플레이팅이에요. 이게 지금 핀. 저는 아직은 볼 줄 아는 게 금밖에 없어요. <laughs> 뭐 이 칩들도 마찬가지지만은, 물론 칩도 많이 귀하고 비싸요. 여기 붙어있는 뭐 칩셋이나 뭐 각종 반도체들 이런 거 보면 굉장히 비싸거든요. 어마어마하게 달려있죠. 그리고 뭐 커넥터 부분도 다 금인 건, 도금인 건 말할 나위 없고, 이거는 이거 홀더 같은데요. 핀. 이것도 금도금이에요. 이건 딱 봐도 나 금도금이야 하고 딱 자기가 이렇게 딱 자랑하듯이 얼굴 들고 있는 것 같아요. 뒤편 마찬가지고요. 이게 그나마 지금, 예, 그레이드가 중간급 되는 거예요. 그래도 보면 뒤편에요. 다 금도금이에요. 그냥 보드 자체가 도금 같아요. 내 생각에는.
요게 좀 이제 옛날 거예요. 요게 그 옛날 그 파이버 장비에서 50불 장비에서 뺀 거예요. 확실히, 대신 핀 쪽에 그 금도금은 장난 아니죠. 아, 이 커넥터가 있어야 되는데 커넥터가 없네요. 이게 커넥터가 <laughs> 여기 다 도금이고요. 뭐 보드에도 마찬가지. 근데 이거는 그렇게 보드 자체에 금도금이 되어 있진 않아요. 대신 커넥터 파트들이나 이런 곳에 반도체도 많이 안 붙어 있고, 와, 칩들도 그렇고, 뭐가 킥이 있겠죠, 이것도. 자, 그래서 이렇게, 요것도 두 번째 박스입니다. 이게 우리 두 번째 박스 들어갑니다. 두 번째 포장을 해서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두 박스를 제가 이제 포장할 건데, 지금 뭐 하드 드라이브 따로 모으고 있고, 뭐 지금 DVD 드라이브 따로 모으고 있고 이런 것들인데 아직 박스가 안 돼서, 근데 아마 저거 같은 경우 하드는 모르겠지만은 DVD 드라이브 같은 경우 제가 분해해 가지고 금 추출하는데 작은 파트들 그러니까 넣어서 쓰는 쪽으로 아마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오늘 박스 두 개 포장해서 창고로 들어갈 겁니다. 짠, 제가 원하는 목표 27년, 늦어도 27년 말까지 40% 컨테이너 약 650박스, 600에서 650박스 가량의 보드를 모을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, 자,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